대통령께서는 시민의 마음과 상생이 매우 좋으냐라는 측면이지 않기 때문에 공직자 분들이 협의를 해보자 추진을 했던 것으로 생각합니다.
기자입니다. 피비티비 기자회견 부탁드립니다. 두 가지만 여쭙겠습니다. 어, 기자회견 장소를 선정하실 때는 특별한 의미가 있을 텐데 어, 해경문 말미에 보면 이제 삼십삼 년 넘게 이제 이곳이 살아준다고 표현을 해주셨어요.
네.
이제 이 대회의실을 기자회견 장소로 선정한 음, 특별한 이유가 있다면 좀 더 설명 부탁드리고요. 어, 그 다음에 한 가지는 우리 사동, 어, 산 필지 특정 종교재단이 소유한 걸로 알고 있는데 에, 만 삼천여 제곱미터 정도의 부지를 우리 시가 매입 절차에 들어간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만약에 이 매입 절차가 진행된 게 사실이라면 이게 우리 시장 그 특목고나 이런 그 부지 확보 측면과 어떤 연관이 있는지 여기에 대해서 답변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두 번째 질문하신 그 부지는 아마 그 대동서적 그쪽인 것 같은데요. 아, 제가 취임하기 전에 그 매입 결정을 의회까지 통과가 돼서 예, 된 사항이고요. 아, 어, 특목고 관련돼서의 검토 대상 부지는 아닙니다. 그것은 뭐 영 점 영일 퍼센트 그런 생각을 안 했고요. 단 이제 이전에 그 매입 결정을 해서 의회까지 통과된 사항이어서 그것을 어, 진행한다 안 한다는 판단까지도 아직 안 하고 있는 상태고요. 행정 절차는 다 끝났습니다. 아마 어, 진행만 하면 어, 행정적으로 걸리는 부분은 없는 걸로 지금 알고 있고요. 고등학교 관련돼서는 그런 뭐 판단이나 그런 검토 대상지는 아닙니다. 그다음 이 공간은 아까 보면 역대 시장님들 제가 얼굴을 뵀는데요. 역사입니다. 안산의 역사인데 안전진단에 이 D등급이 나와서 내년 초에 멸실을 합니다. 이곳이. 그래서 가장 이제 시민들께도 죄송하죠. 공직자분들한테 되게 죄송한 게 시민들한테 원스톱 행정을 제공해야 될 안산시가 공간이 없어서 또 내년도에는 그 와스타디움에 또 한 개 국이 또 나갑니다. 그러니까 와스타디움에 있고 앞에 환경교통부도 또 나가 있고 상하수도 사업소가 나가 있고, 그러니까 분산되어 있다 보니까 시민들이 안산시에 왔는데 업무적으로 이곳에서 해결이 안 되고 다른 데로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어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뒤에 청사를 짓는 기본적인 행정 절차는 제 임기 때 좀 진행을 하고자 하고요. 아, 이제 내년도에 멸시가 되기 때문에 제 입장에서는 이제 처음이자 이곳에서 마지막으로 이렇게 기자회견을 하는 장소고요. 또 시장님들의 삶이 있는 것처럼 역사적인 공간이어서 오늘 이곳을 잡았고요. 안산시가 별도의 행사를 하기 위한 공간이 없습니다. 이걸 또 멸시하면 이곳은 이제 공직자분들이 쓰는 이제 주차장으로 이제 조성이 될 거고요. 뒤에 테니스장도 이제 주차장으로 또 이렇게 변모할 거고요. 예전에 큰 건물이었던 이 공간들이 시대 정신에 이제 많이 후퇴되고 또 안전적으로 문제가 돼서 멸시하는 이때에 그래서 제가 백일 기자회견을 그래도 예전에 그런 전통과 역사를 갖고 있는 이곳에서 한번 해야 되지 않겠는가라는 마음으로 이곳을 선택을 했고요. 시장님들 얼굴 보니까 어, 대단한 우리 <laughs> 네, 역대 선배님들이 계셔서 고인 되신 분도 있고 생존해 계신 분도 있는데 시장을 수행하면서 생존해 계신 그런 역대 시장님들 한번 제가 모시는 것도 도리가 아닐까 좀 전에 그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